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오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음, 삼백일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아, 생활 속에 여러가지 일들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주변에 좋은 일과 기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고 힘든 모든 현실은 우리가 계속 싸매고 있겠지만 예, 어찌됐든 너무 무겁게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주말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다시 이렇게 또 어, 삼백일 회 이렇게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 생각하시는 어, 생활 속의 어떤 삶은 아직 어, 잠자리에서 안 일어나신 분들도 계시겠죠. 모처럼의 주말 휴일이니까 좀 더 이불 속에서 꿈지락꿈지락 이렇게 좀 어, 게으름도 피워보시고 그런 생활 어, 또 그런 생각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또 분주하게 여러 가지 행사로 인해 갖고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어, 저는 이제 고양 특례시 오늘 체육관, 시청 내 체육관에서 어, 뭐 고양 시장배 예, 유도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도 선수들의 예, 열띤 경쟁과 경기 모습을 잠시 좀 지켜보고, 아, 그리고 지금 아, 분주하게 또 저 일정 또 <laughs> 있으니까 다음 일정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 방송을 조금 이제 예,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 예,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준비해서 움직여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지금 뭐 국회든 뭐, 에, 뭐 사실 뭐든 뭐 음, 상황들이 그렇습니다. 예, 후쿠시마 오염수에 우리의 관점이 많이 쏠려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라는 어, 웨어드 예, 그분의 연세나 모든 것을 봤을 때 옥스포드라는 대학 명칭 빼고는 다 예, 뭔가 좀 잘못된 인식과 사고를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방송 기자 클럽에서 잠깐 본 순간 제가 그런 생각을 했으면 참 한심스럽다. 아, 그 당에 그 인물을 갖다 들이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 친일파고요. 에, 친일, 에, 친한, 에, 뭐랄까, 그, 어, 친일에 가까운 그런 음, 분이었습니다. 어쨌든 후쿠시마 오염수 사찰단 지금 이제 이십일일 날 내일 출발하게 돼 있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뭘 한다는데 검사를 할 수 있는 게 없이 가서 어, 면죄부 도장만 찍고 오는 <laughs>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참 한심하고 답답할 뿐입니다. 음, 어찌됐든 오늘 지 세븐 정상에 일본에서 모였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도 그 자리에 참석했습니다만, 아, 참, 어, 가슴 아픕니다. 이제 어, 세계적인 정세는, 예, 중국은 지금 요새 또 많은 부분에서 외교 활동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상대로 우리나라가 과연 미국과 일본만을 믿고 일본을 믿고 어, 좀 납득이 안 됩니다만은 미국을 믿고 할 수 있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만, 에, 사실 미국은 에, 자기들 그 현 자기 나라의 부채 상황으로 인해서 예, 디폴트의 위기에 처해 있는 아주 자기들 그 쉽게 얘기해서 미국은 발등에 불 떨어져 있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예, 그러한 그 자기들 나라에 대한 일도 제대로 못 처리하는 바이든이 우리나라에 와서 일본에 와서 뭔가 세계적인 정세와 모든 걸 할 수 있다? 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부채 한도의 그 협상도 아주 안개 속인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실, 에, 뭐 백악관 쪽이나 에, 공화당의 매카시 의원의 발언에 따르면 에, 아무런 조치가 없는 그런 상황들. 하여튼 안타깝고 예, 아둔하고 예, 머리 아픈 그러한 실정입니다. 어쨌든 그러한 부분 어, 생각보다도 지금 이제 뭐 저는 사실 우리나라의 일이 더 걱정스럽습니다. 예, 그러한 부분들이 빨리 잘 마무리되고 위로가 될 수, 위로받을 수 있는 우리 국민들이 위로받고 건강에 발, 어, 불끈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어, 밝은 예, 평화로운 그러한 나라가 아, 그러한 삶이 좀 더 지속되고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도 우리 이세들에게도 뭔가 안정된 국가의 상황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에, 어른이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 오늘 저는 새벽에 마가렛 꽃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렛 꽃, 다선 김승호. 내가 보고 있는 세상. 흐트러지고 무너져 내리고 혹세무민한 이들이 짓밟고 있어도 입이 막히고 생각이 닫히고 화가 치미는 일들이 많아요. 이런, 이런저런 걱정과 한숨으로 하루의 절반을 보내고 밥 먹고 나오니 환한 미소로 날 위로하는 그대가 있어요. 마가렛 꽃향기 맡아보니 숨쉬는 것만으로는, 것만으로 감사하다는, 그래서 기쁘다는 마음 하나를 안고 위로받아요. 잘나고 못난 것도 각자의 생각이고 판단이겠죠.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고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못하는 바보가 되기 싫으면 오늘은 마가렛 꽃을 보세요. 작은 위로가 큰 기쁨을 줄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아, 많이 마음적으로 심란했는데요. 음, 나라 상황 여러 가지 뭐 현재 어, 상황들 또 제 주변에 있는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안타까움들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어, 음, 어제 오후였죠. 제가 마가렛 꽃이 활짝 화단에 핀 것을 예, 식당에서 나오면서 보고 어, 그런 생각들을 담으면서 사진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새벽에 어, 마무리 정리해서 이런 글을 쓰게 됐습니다. 아무튼 삶은 어, 기회인 것 같습니다. 기회는 위로를 줍니다. 또 희망을 줍니다. 여러분에게 오늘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오늘 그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기쁨으로 또 위로로 또 당신을 바라보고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행복, 여러분의 인생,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당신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어, 햇살이 아주 따뜻하고 뜨겁습니다. 뜨거울 정도로 온 여름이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화창하게. 고향 특례시에는 지금 어, 행주 에, 행주야 예, 축제가 지금 행주산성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개막했죠. 어제, 오늘, 내일까지 예, 삼 일간 이루어집니다. 어, 야간이 더 아름답다고 합니다. 불빛 때문에. 하여튼 어, 시간 가능하시면 가족들과 함께 음, 구경 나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여러분의 행복한 그러한 일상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 아, 행복하시고요. 축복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과 위로와 힘내는 에, 아름다운 그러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